석고문 열한 번째 시간입니다. 이는 거기입니다. 자, 첫 획과 두 번째 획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여기에서 운필해서 여기서 전, 절, 전, 절 해서 서서히 운필하고 수필합니다. 오른쪽도 마찬가지겠죠. 여기하고 운필해서 전, 절, 전, 절. 그래서 이거는 전절을 해줘야 이러한 획을 낼 수가 있습니다. 만약에 그냥 이렇게 쭉 돌면은 이렇게 되겠죠. 이거 여기 보다가 이 획 굉장히 굵어지겠죠. 방향전환을 하지 않으면은. 다음에는 깃발류입니다. 여기서는 뭐 별 어려움 없지만 첫 획은 이 정도는 기필하고 방향전환 안 해줘도 됩니다. 다음 획도 마찬가지겠죠. 기필하고 그대로 운필합니다. 그리고 이 세 번째 획은 기필하고 쭉 운필하면서 중간쯤에서 방향전환을 약간 해줘야 됩니다. 미상곡선은 방향전환 안 해도 되지만 긴 거는 방향전환을 해줘야 됩니다. 자, 이 글자는 흐틀산입니다. 좀 복잡하죠? 자, 복잡한 것은 소소밀밀이라는 말이 있거든요.
어, 성글 때는 어, 황소도 지나가게 하고 밀할 때는 빽빽할 때는 바람도 못 통하게 하라는 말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때는 이 여백을 잘 살펴야 됩니다. 이러한 여백 부분을 하나하나 잘 살펴서 그 결구를 맞추어야만이, 왜냐하면은 왼쪽도 있고 중간도 있고 오른쪽도 있기 때문에 잘못하면은 획이 굉장히 많이 벌어집니다. 그런 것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이 글자는 비단백입니다. 자, 위에 첫 위에 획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운필, 기필하고 운필해서 여기서 전, 절, 전, 절 해서 여기서 다시 위로 약간 올라갑니다. 이렇게. 그리고 다음 두 번째 또 역입해서 운필해서 전, 절, 전, 절 해서 수필합니다. 그렇게 좌우 대칭이 나옵니다. 그것이 중요합니다. 그리고 이 가운데 획 할 때도 그냥 쭉 하지 마시고 반드시 역입을 해서 붓을 중봉으로 만들어서 운필을 합니다. 이때 아래 위에 여백을 보고서 잘 해줘야 됩니다. 이 글자는 고기어입니다. 자, 이게 필순이 아마 조금 어려울 거예요. 첫 하나, 둘, 셋 하고 여기서 넷 하고 이렇게 하세요. 그리고 오고 다음도 아래 부분은 이걸 먼저 해도 되고요. 양쪽 점을 먼저 해도 됩니다. 이럴 때 여백을 잘 살펴주는 게 중요합니다. 자, 이 글자는 리어입니다. 이 앞에 비단백이 있고 그 다음에 절구락이 있고요. 복잡한 걸수록 최대한 여백을 줄여주는 게 중요합니다. 여백을 최대한 줄여가지고 해줘야만이 이제 안 벌어집니다. 그 다음 이 부분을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. 기필하고 운필하고 두 번째 걸 할 때 이렇게 들어오지 마시고 여기서 들어오세요. 여기서 기필하고 방향전환, 방향전환하고 여기서 방향전환, 방향전환, 그렇게 이 좌우 대칭이 나옵니다.
자, 기에서, 아, 요 마지막 점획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마지막 점획은 역입하고 기필하고 이런 거는 방향 전환 없이 대신에 천천히 해줘야 됩니다. 이쪽도 마찬가지겠죠. 역입하고 기필해서 미세하게 곡선을 줍니다. 그 대신에 천천히 해줘야 됩니다. 이거는 김치저입니다. 이 글자가 아마 우리 일반 자전에는 아마 안 나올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그 음을 달 때 제가 이제 어떤 글자는 음이 없는 것은 그 컴퓨터 상에 그 글자가 지원되지 않아서 그렇습니다. 그 점을 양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이 부분에 삼수변이 두 개가 있잖아요. 그건 이때 여백을 하나하나 천천히 살펴가면서 해줘야 됩니다. 여백을 정말 잘 살펴야 됩니다. 모든 글씨는 여백이 정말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운필법이 해결되면은 그 다음에는 여백을 보는 눈을 빨리 키워야 됩니다. 붓을 쳐다보지 마시고요. 그 여백을 보고 해야죠. 만약에 이 첫 획을 할 때는 두 번째 할 때는 요 여백을 봐야 됩니다. 이 여백을 보고 붓을 보지 마시고 이 여백을 보고 이걸 해줘야 그 좌우 여백을 균등하게 해낼 수가 있습니다.